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업소용 산업용 에어컨, 시원함을 책임지는 BMCA-F700 27% 특별 할인으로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49만 8천원에 만나보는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시원한 바람이 필요한 모든 곳에 아미즈 이동식 에어컨이 42% 놀라운 할인. 업소, 캠핑, 야외 어디든 시원함을 더하세요. 91만원에서 51만 9천원으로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LG휘센 인버터 냉난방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15평부터 40평까지 전국 무료 설치 혜택까지 지금 바로 46% 할인된 가격으로 쾌적함을 누려보세요. 2위입니다. 삼성 인버터 냉난방기 최대 46% 할인, 18평부터 40평까지 전국 무료 설치 혜택을 누리세요. 쾌적한 공간을 위한 최고의 선택, 23평형 삼성 냉난방기를 156만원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쾌적한 공간을 위한 로이윈드커튼 에어컨 바람을 부드럽게 조절하여 업소에서도 쾌적함을 유지하세요. 귀여운 선인장 디자인에 40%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